안녕하세요. 피부가알고싶다의 닥터송입니다. 이번 방송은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궁금해 하시는 피지 분비가 증가하는 조건, 피지 분비가 증가하는 환경에 대해서 언급을 하려고 해요. 제가 운영하는 모두의 피부라는 네이버 카페가 있는데, 거기에서 많은 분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피지 분비가 알갱이화 되는 걸 어떻게 막을 수 없는가, 왜 자꾸 피지 분비가 계속 증가하는가에 대해서 물어봐요. 정말 이걸 뭐 예방하는 방법 없는가, 이걸 좀 좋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등을 물어봐요. 그러면 어떠한 환경에서 어떠한 조건에서 피지 분비가 증가되는가를 좀 알게 되면 이런 환경을 좀 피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러면 피지 분비가 증가하는 걸 예방할 수 있겠고 막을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 피부가 사실 좀 망가지는 거를 좀 어떻게 보면 좀 늦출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방송도 끝까지 들어두시면 여러분들이 많이 평소에 궁금했던 피지 분비가 증가하는 어떤 환경, 피지 분비가 감소하게 만드는 것에 접근하려면 피지 분비가 증가하는 어떤 그런 상황이나 조건을 미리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끝까지 들어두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과연 어떤 경우에 피지 분비가 증가하는가? 뭐 제가 이제 예전 과거의 방송에서 자주 언급했던 것들인데요. 진피의 혈관이 증식되면 피지 분비가 증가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 진피의 혈관이 증식하게 되면 피부 안의 온도, 진피의 온도가 상승하게 되고, 온도가 상승하게 되면 피부 안에 있는 수분의 분해 속도가 빨라지게 돼서 pH, 수소이온의 농도가 빨리 증가하게 돼요. 그러면 pH가 감소하게 되겠죠. 그러면 피부의 진피 환경은 중성이 정상인데 비해서 자꾸자꾸 산성화되는 거예요. pH가 감소하게 되니까. 그래서 산성 환경에 놓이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진피에 있는 혈관에 염증 반응이 쉽게 발생하고 지속적으로 염증 반응이 생기게 되고, 그 다음에 혈관벽이나 혈관 어떤 것들이 전체적으로 뭔가에서 약해지게 돼요. 그래서 뭔가 조금만 자극이 와도 피부에 뭐가 많이 생기게 되고, 뭔가 전체적으로 다 언밸런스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진피의 혈관이 증식되면 어떤 피지 분비가 증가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면 돼요. 그러면 진피 혈관이 증식하는 경우 어떤 경우가, 반복적인 염증에 의해서도 진피 혈관이 증식하고 확장되기도 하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가장 쉽게 이런 걸 경험할 수 있는 경우가 어떨 때 있어요? 여름에 집에서 어느 날 자고 일어났는데 나는 더운 걸 하나도 못 느꼈어. 그런데 아침에 깼더니 코에 유분이 너무 많이 증가되어 있는 거예요. 어, 특별히 뭔가 문제될 게 없었고 나는 잘 때 시원한 방에서 잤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 유분이 증가해 있을까? 그런 것들을 잘 보면 자기 자신은 느낄 때 크게 더움을 못 느꼈더라도 피부가 느끼는 온도는 꽤 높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피부의 온도가 높게 되니까 혈관이 확장돼서 이것들이 피지선을 결국 자극하게 되고, 피지선이 자극되면 피지 분비가 당연히 어떻게 돼요? 증가하게 되겠죠. 그러면 아까 전에 진피의 pH가 감소한다는 거는 즉 산성이 강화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어떤 현상이 생길까? 피부 안에 혈관이 많이 상승해서 진피의 pH가 떨어지게 되면 피부 안은 원래는 중성을 유지해야 되는데 자꾸 산성화되니까 어떤 문제가 생겨요? 진피에 있는 산성을 가진 물질들을 자꾸 외부로 보내버리려고 해요. 왜 그러겠어요? 진피 안이 안 그래도 산성화되어 있으니까 산성화된 물질이 간직되어 있으면 진피가 중성화되는데 불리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어떤 진피 안에 있는 산성 물질, 대표적인 게 뭐예요? 피지 같은 것, 유분 같은 것들을 자꾸 외부로 배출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피부가 자기 나름대로의 방어를 하는 거죠. 피부 안이 중성이 정상인데 그걸 자꾸 산성화되는 걸 막기 위해서 산성 물질을 외부로 뿜어가지고 자꾸 중성화시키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혈관 확장이 되게 되면 유분 배출을 자꾸 늘리게 돼요. 그래서 여름에 더운 방에서 자는 것도 혈관 확장이 돼요. 어? 그렇게 덥지 않은 방에 잤을 때도 확장돼서 유분이 배출되는 경우가 생겨요. 어떤 거냐면 낮에 야외 활동을 많이 한 경우, 밖에서 더운 날 오래오래 활동을 하다가 집에 들어와서 그냥, 그냥 뭐 시원하게 하지도 않고 그냥 잤어. 그랬더니 아침에 깼더니 유분이 많이 증가돼 있어요. 왜? 밖에서 받았던 열들이 체내에 남아있다가 자는 도중에 혈관을 확장시켜서 계속 유분을 배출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내가 평소보다 오늘 야외 활동을 너무 많이 했다, 더운 날 밖에 너무 많이 서 있었다, 그러면 반드시 들어와서 주무시기 전에 좀 시원하게 하고 주무시는 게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에 트러블을 막는 한 좋은 예방책이고, 그 다음에 유분 배출을 막는 좋은 예방, 예방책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피부 장벽의 손상. 결국 이런 것들이 피부 장벽을 다 손상시키게 되는데요. 인위적으로 장벽을 손상시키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집에서 오일 클렌저 같은 걸 반복적으로 사용할 때. 그러면 오일 클렌저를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런 거를 피할 수 있을까? 그러면 워터로 된 세정제나 또는 어떻게 되면 밀크로 된 세정제를 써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잘 안 지워지잖아요. 화장품이 잘 안 지워지잖아요. 묻잖아요. 그죠? 그런 경우에 이제 어쩌다가 한번 오일 클렌저를 쓸 수 있는데, 오일 클렌저를 반복해서 쓰는 경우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우리가 화장품을 클렌징을 깨끗하게 하고 이런 면에서 어떻게 보면 좋지만, 이 오일 클렌징을 할 때 피부 장벽 사이에 있는 지질층들이 다 녹아버려요. 그래서 피부 장벽이 손상받는 어떤 큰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일 클렌저를 너무 반복적으로 사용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피부 장벽 손상도 그만큼 많이 따라오고 커지게 되는 거예요. 피부 장벽 손상이 처음에 이제 한두 번 일어났을 때는 피부가 자기 스스로 다 알아서 회복을 해요. 피부 장벽이 계속 반복해서 망가지게 되면 그런 어떤 회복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 다 깨져가지고 그게 잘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돼요? 계속 피부는 계속 나빠지는 거예요.
뭔가 회복할 타이밍을 놓치고 뭔가 계속 그 손상되는 상태에서 반복해서 손상을 주게 되면 이제 회복할 기회가 없어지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사실 어떻게 돼요? 조금 늦출 수는 있는 방법들이 있지만 근본적으로 회복시킬 방법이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 이제 레이저 치료를 언급하고 하는데, 그러면 또 병원에서 레이저 치료를 자꾸 권한다, 뭐 병원에서 자꾸 뭐 상업적으로 된다, 뭐 이렇게 환자들은 거부감을 나타내죠. 하지만 다른 방법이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오일 클렌저를 사용하고 싶다면 한 이 주나 삼 주에 어쩌다 한번 사용하는 건 나쁘지 않으나 너무 반복적으로 사용하지 마라. 어, 그럼 화장을 어떻게 줘요? 그래서 화장도 사실 너무 진하게 하면 이런 문제 때문에 피부가 상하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 다음에 피부 표면이 건조해지는 거. 피부 장벽이 손상됐으니까 당연히 각질층이 없어졌으니까 어떻게 돼요? 물의 증발이 빨라져서 피부가 빨리 건조해지게 되겠죠. 그리고 혈관이 많아지게 되면 온도가 높아지게 되니까 물의 증발이 더 빨라지게 되겠고, 그죠? 그러면 피부 표면은, 피부 안은 자꾸 자꾸 건조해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 몸에서는 그 건조한 환경을 억제하려고 어떻게 돼요? 유분을 배출해서 피부에 기름막을 씌우려고 해요. 기름막을 씌우게 되면 어떻게 돼요? 물의 증발이 억제되니까, 물론 각질층만큼은 억제하지 못하지만 물의 증발을 억제하니까 오일, 유분을 배출을 늘려주는 것들이 어떻게 돼요? 피부의 건조함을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자기 스스로 방어 기전이 가동이 돼서 피부 표면의 건조함을 막아주려고 유분 배출이 늘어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피부 표면이 알칼리화 되니까 어떻게 돼요? 산성 물질을 분비해서 피부 표면을 약산성화 시켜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 몸에서 분비할 수 있는 약산성 물질들이 뭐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물론 이런 약산성화 시키는 메커니즘이 종류가 되게 많아요. 뭐 특정한 물질 하나에 의해서 피부 표면이 약산성화되고 이런 개념은 아닌데, 환자들한테 쉽게 설명을 할 때 피부 표면을 약산성화 시키기 위해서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거는 뭐냐? 유분의 배출이라고 얘기를 해요. 유분이 free fatty acid라고 하는 유리지방산 같은 것들이 있죠. 그런 것들이 배출되면 피부 표면이 산성화되는데 유리한 환경이 제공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환경에서도 어떻게 돼요? 유분이 배출이 늘어난다, 증가한다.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알칼리 세정제의 지속적 사용. 우리가 세안을 할 때 알칼리 세안제를 쓰면 어떤 장점이 있어요? 얼굴이 뽀독뽀독 소리가 나고 뭔가 깨끗이 잘 씻겨진 느낌도 들고 그런 어떤 개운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알칼리 세안제나 세정제를 굉장히 많이 쓰는데요. 이런 것들이 문제가 뭐냐? 피부 표면을 자꾸 알칼리화 시키는 거예요. 그 표면이 알칼리화 되면 어떻게 문제가 돼요? 아까 말했듯이 유분이 자꾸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약산성 세안제를 쓰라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피부 표면이 알칼리화 되는 걸 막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제가 환자들한테 설명할 때 이런 어떤 얼굴에 너무 뭔가 뭐 어떤 더러운 것도 많이 있고 이래갖고 어떤 위생적으로 좀 깨끗하게 닦아내고 싶어서 알칼리 세안제를 썼는데 그럼 어떡하나요? 그러면 그럴 때 하고 나서 약산성 세안제로 가볍게 다시 한번 세안을 하라고 해요. 어떤 선생님들은 이런 이중 세안이 피부에 되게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어쩔 수 없이 알칼리 세안제를 써야 되는 경우, 세정제를 써야 되는 경우에는 이런 알칼리 세정제로 세안을 하고 난 직후에 피부 표면이 알칼리화된 상태로 오래 남아있게 되는데, 이 시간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약산성 세안제를 가볍게 해주게 되면 피부 표면이 알칼리로 남아있는 시간을 단축시켜 줄 수 있어요. 그래서 피부의 손상을 막아줄 수 있죠. 그래서 알칼리 세안제 사용 후에 가벼운 약산성 세안제를 사용해서 피부 표면이 알칼리화되는 시간을 단축시켜주면 유분 배출을 좀 줄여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대기 중에 건조한 환경이 가장 큰 문제가 되는데, 어떤 문제예요? 겨울철 같으면 낮은 습도 뭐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겠죠. 아니면 뜨거운 히터 바람, 그 다음에 찬 바람 이런 것들이 문제가 돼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피부 표면이 건조해져 가지고 아까 전에 어떻게 돼요? 피부 표면이 건조해지면 피부 장벽이 손상되고 뭐 이런 문제들이 생긴다 그랬죠. 그럼 이 피부 표면의 건조함을 막기 위해서 피부 표면에 유분이 배출이 돼서 막을 씌우게 돼요. 그러면 물의 증발을, 수분의 증발을 조금 막아줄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자꾸 유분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결국은 유분 배출을 늘리는 거예요. 알칼리 세안제로 얼굴 뽀독뽀독하게 소리나게 세안을 하면 어떻게 돼요? 기름이 다 빠진 것 같지만 자기 피부는 어떻게 생각해요? 자기 피부에 대한 공격으로 받아들여요. 내 피부 표면이 알칼리화되어 있는 거를 스스로 보호하려고 약산성 물질들을 배출해서 어느 정도 피부 표면을 정상화 시켜 놨는데, 알칼리 세안제를 써서 뽀독뽀독 소리가 나게 그런 약산성 물질을 다 제거해버리면 어 뭐야, 내 피부를 자꾸 공격하네? 그러면 유분을 더 배출을 늘려요. 그래서 유분 배출을 자꾸 더 늘리다가 이제 한계에 도달하면 어떻게 돼요? 그게 알갱이가 되게 되죠. 왜? Free fatty acid의 비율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triglyceride, 중성지방이 유분으로 나오는 것들이 알갱이가 돼요. 즉 코르크 마개처럼 딱딱한 말랑말랑한 젤리같이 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알갱이가 돼서 박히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어떤 조건이나 환경들이 피부의 유분 배출을 늘리는 환경으로 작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피지가 끼었을 때 그냥 둬도 될까? 왜냐하면 이런 피지가 끼었을 때 산화되게 되면 어떻게 돼요? 블랙헤드가 되고 보기 흉하게 되고 지저분해 보이는데 그냥 두면 뭐 자꾸 모공이 커지진 않을까? 어, 이거 제거해야 되나? 제거했다 자극이 돼서 모공이 또 커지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걸 고민하게 돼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너무 궁금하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또 다음 영상에 녹음을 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드립니다.